외출하는 중. 머리가 산발이네.
300m 앞 범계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단풍 너무 예쁘다. 역시. 날은 흐리지만 단풍은 예쁘다.
입니다. 주유가 완료되었습니다. 주유건은 주유기에 걸어주시고 연료통을 닫아주세요.
오, 후라이가 포인트였어. 이거 부어줘.
계란, 계란국이야, 계란.
<gasps> 너무 많이 한 거 아니야? Thank you. 그만해도 될 것 같은데. 짜란. 어?
얘는 완숙이구나.
생각보다 얘도 거의 완숙이야? 짜장면, 볶음밥, 군만두. 맛있게 먹자. <laughs> 여기 중식 땡길 때 걸어와서 술 먹어야겠다.
이 근방에서 여기가 제일 나은 것 같아, 지금.
어때? 그치?
음.
홍짜장 맛있긴 한데 메뉴가 너무 없어. 그리고 진짜 이런 오리지널이 아니야. 거긴 약간 퓨전이잖아. 이거 근데 국물이 너무 없어. 오빠 알아서 걸어가.
네.
음,
아, 이거
너무 너무 윤기가 없어. 나 못 먹달라 그래?
조심해.
맛있다. 추워져가지고 따뜻한 아메리카노 먹을게요. 5반. 우리 678인가 67인가. 잠깐만 볼게.
3, 4 아니었어?
우리 둘이 보나 봐.
나이스.
아무도 없음. 아무도 없는 거 맞지?
어.
무서운데 좀? 아, 그럼 중앙으로 할걸. 그지? 와우. 전신했다. 대박.
아이고, 우리 집에.
여기 좋거든요. 금정 AK. 와, 짱이다. 단풍이 잘 안 보이네. 오빠를 위해서 내가 만들어놨어. <laughs> 빠르게 보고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바쁩니다. 집에도 다시 던져주고 와야 되기 때문에. <laughs> 아휴, 귀찮아 죽겠지만 어쩔 수 없는 것이겠지요. 접대? 이런 색깔 괜찮지 않아?
응.
어? 내 사랑 호리스. 이 가격이 이렇게나 비쌌나? 뭐 사러 왔더라?
운동복.
<laughs> 아, 맞다. 이런 것도 내 스타일이잖아. 어? 내가 원하는 스타일인데.
그러니까 이런 거 원했잖아.
그러니까 여성에게도 추천하는 men's 아이템. 근데 살짝 이제 날이 좀 애매해.
카키도 있어.
이 색깔 예쁘다. 고무줄인가? 아니네.
고무줄은 아닌 거 같고.
고무줄 아닌 건 좀 힘들어. 귀엽지? 499, 499. 이거. 귀엽지? 귀엽다.
이거 꼭 푸들 같은 느낌인데 딱?
나 요 색깔. 한번 입어나 보지 뭐. 어우, 귀여운디? 어우,
괜찮은데 되게? 근데 언제가 이게 설마 계속 이렇게 나오는 건 아니겠지?
귀엽지? 이것만 그럴 것 같긴 한데. 괜찮은데 이런 것도 귀엽네. 이런 거. 집에 갑니다. 빠른 귀가합니다. 집에 갈게요. <laughs> 뭐하냐? <laughs> 여기 이렇게 같이 가!
가면 안 돼.
가! 아이.
왜 짧게 찍힌 거? 여기로 올라갈 거야? 아니면 끝까지 갈 거야? 끝까지
머리 푸는 거야? 이따 빌려줄게.
아, 이리 와봐봐. 그 인형 되게 오랜만에 본다. 얘는 그냥 아예
어.
안녕.
응.
그냥 라면 먹는 분위기가 아닌데.
응이라고 했잖아. 우리가 만들면 되지.
조끼는 입어야 돼.
그래, 여기 괜찮지 않아?
근데 여기 앉으면 돼. 넓어서 여기 분명히 앉으면. 뭐야 이거? 응.
어.
혹시 로션 있어?
내가 손 닦았으니까 내가 이걸 할까?
혹시 빠세 가져왔어?
후식 먼저.
난 먹태를 원했는데. 그치?
난 빠세 좋았어.
뭐?
지금 먹게?
지금 라면부터 먹어야지.
우리 저기 뭐지?
뭐지? 보리차랑?
꼼부차랑. 꼼부차 갖고 왔어?
콤부차.
아.
멋있네. 이거 혹시 맛의 종류가 있어?
응. 찌세 맛있어.
이거 안 찍어?
어?
안 찍어?
찍고 있었어. 제가 가져왔지. 안 놔도 돼.
응.
아니, 위치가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이거. 야, 이거 빼봐.
내 콤부차 뜯. 아빠 한 번 하는 거 아니 아빠 위험해서 못해 이거. 맛있다.
맛있지?
응.
주먹밥.
응. 얘는 언제까지 이래?
그래서 끝나면 멈춰.
오케이.
그거 초점 맞추는 거잖아.
알아, 아는데. 얼굴 나오는 거 맞아?
응?
얼굴 나오는 거 맞아?
얼굴 안 나와.
응.
맛있어.
작아. 늦게.
나초가 더 맛있는데?
한 입 먹자마자 늦게.
노가리보다 훨씬 안 짜지?
하나?
응, 하나 먹고.
이거 봐. 부끄럽다. 너무 느끼하다.
한적해서 좋네. 지나간 사람 별로 없어, 이쪽은. 콤부차.
콤부차 마셔도 그런 소리네. 콤부차랑 맛의 차이를 모르겠어 진짜 근데. 그치, 발효니까.
알코올이 들어있는 콤부차. 밥을 먹을 건데요. 밀크티 있어? 어. 맛있겠다. 3개 먹을까? 너무 많은데? 다 마셔야겠다.
바나나까지. 겁나 헤비. 언니가 만든 카스테라, 사과 바나나, 밀크티. 좀 많이 먹는 편. 맛있겠다. 배고파. 잘 만들었구만. 맛있다. 이거 먹고 책 읽고 할 거 해야지. 맛있다. <clears throat> 너무 추워. 새콤해.